안녕하세요. 로고스 화학 강사 이혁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제 예비 고2 학생분들과 예비 고2 어머님들 대상으로 제가 좀 친절하고 재밌게 한번 클립을 준비해 봤는데요. 화학이요. 이제는 어려워요. 많이 어렵고요. 통합과학이랑은 사실 조금 상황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화학이란 과목이 어떤 과목이고 이러이러하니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을 명확하게 인지하신 상태로 들어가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클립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제 크게 키워드 5가지를 준비를 했고요. 자, 강사 소개, 그 다음에 개정화학을 좀 알아보셔야 될 것 같고, 제 수업의 모든 것과 연간 로드맵, 1년치의 로드맵, 겨울학기 시간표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간단하게 소개드리면 현재 제가 다니고 있는 학원들과 예전에 있었던 학원들 한번 적어봤고요. 로고스 학원에서만 고2 수업을 합니다. 다른 데서는 다 고3 수업만 하고요. 로고스 학원 잠실과 방이에서 고2 수업을 올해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 뭐 특이할 만한 상황은 감사하게도 3년 연속 송파구 화학 최다 수강생 강사로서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개정이 됐잖아요. 지금 개정된 후로 4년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신을 볼 때 개정 4년 차. 자, 우리 개정되고 나서 화학이 지금 현재 교과서에 목차가 나와 있는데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1단원 총 4개 단원이고요. 1단원은 보통 이제 몰이나 양적관계, 몰농도 같은 계산하는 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2단원은 원자의 세계라는 타이틀답게 원소, 원자에 집중해서 원소의 개별적인 성질들을 공부하는 단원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뭐 현대 원자 모형 많이 들어보셨죠? 뭐 양자수라는 또 새로운 개념이 들어왔고요. 주기율표, 뭐 주기적 성질 많이 들어봤잖아요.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단원이고요. 3단원은 이 원자들이 모여서 하나의 물질이 될 거니까 이 원자들이 어떻게 결합을 할 것이며 그렇게 결합을 했을 때 각 결합 물질들의 성질과 그다음에 분자가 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분자의 구조나 성질에 대해서 공부하는 파트가 될 거고, 상대적으로 3단원이 4개 중에서 난이도가 밸런스가 많이 붕괴가 돼요. 가장 쉬운 단원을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4단원은 이제 진짜 화학 반응, 우리 대학교 가서 배우는 실험실에서 하는 그런 화학 반응에 대한 이론적인 내용을 배우는 것이고요. 동적 표현과 산염기 정의, 그 다음에 중화 반응, 산화환원 반응, 그다음 화학 반응에 수립한 열이고 양이 참 많죠. 그래서 요 네 가지인데 요 네 가지의 목차와 어떤 내용인지는 사실은 여러분들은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교육과정에서 이제 새롭게 들어온 것과 빠진 것을 분석을 하면서 어떤 부분이 우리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킬러 파트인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추가된 것과 삭제된 것이 있어요. 삭제된 것은 사실 지금은 큰 의미가 없고요. 자, 추가된 거 한번 볼게요. 여기 있는 것들이 추가된 내용들입니다. 1단원의 몰농도 화학2에서 넘어왔어요. 2단원의 양자수 역시 새롭게 추가된 거고요. 3단원 금속결합 추가됐어요. 4단원의 산화수법. 자, 계수, 화학 반응식 계수 맞추는 방법이거든요. 산화수법 추가가 됐고, 4단원에서 동적 표현과 pH, 그 다음에 중화 적정 실험까지 추가가 됐고요. 화학 반응에서 열출입 역시 출입이 됐습니다. 상당히 많은 주제들이 화투에서 넘어왔어요. 근데 다 넘어오지 않고 일부만 넘어왔거나 쉬운 개념만 넘어왔거나 뭐 그 정도라 보시면 되고요. 자, 삭제된 거 한번 볼게요. 여기서 이제 노란색과 하얀색을 구분하시는 기준을 말씀드리면 노란색이 어려운 파트들입니다. 자, 삭제된 것도요. 하얀 건 쉽고 노란색이 어려운 파트들이에요. 우리 삭제된 건요, 요것만 볼게요. 산화환원 파트예요. 금속 간 반응의 양적 관계가 사라졌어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건 쉬운 어떤 금속 간의 반응에서 계수 맞춰서 뭔가 양적 관계, 아주 쉬운 양적 관계가 사라졌다는 게 아니라 정말 어려운 킬러 내용이 빠져버렸습니다. 그리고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개정화학에서는 중화 반응의 난이도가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예전 중화 반응. 이유가 뭐냐면 여기 용액의 농도와 pH가 중화 반응과 통합이 됐습니다. 통합형으로 나온다는 뜻이죠. 상당히 난이도 올라갔는데, 자, 근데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 큰 의미는 없지만 제가 이거 말씀드릴게요. 개정 전보다 결국 쉬워졌어요. 왜냐하면 이 노란색들이 들어오면서 어려워지긴 했지만 1단원에서 빠진 화합물의 조성이나 3단원의 탄화수소나 특히 4단원의 금속간 반응, 이 세 가지가 매머드급이었어요. 진짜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요거 세 개가 빠지고 요 노란색들이 추가가 됐지만 전체적으로는 조금 쉬워졌다. 그러나 큰 의미가 없다. 어차피 우리 학생들은 그래도 어렵다. 화학은 개정 후에 물화생지 중에서 가장 어려운 과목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만만치 않습니다. 고2 때는요, 화학 정말 공부량이 엄청나게 많아야 돼요. 자, 그러면 이혁재화학, 특히 내신화학, 고2 화학의 경우에는 제가 우리 학생들 아직은 자기주도 학습이 잡히기 전의 시기이기 때문에 어쨌든 관리에 제가 좀 포커스를 맞추고요. 수업은 제가 고3 수능화학에 있는 그런 컨텐츠들을 대거 끌어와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그 어떤 수업보다도 우리 학생들의 실력을 많이 올려줄 수 있는 수업은 제가 자신하거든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학생들을 하드 캐리, 제가 어떻게든 무조건 끌고 가는 거예요. 반드시 실력 향상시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시키느냐? 자, 전략적으로 한번 접근을 해볼게요. 크게 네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재가 중요하죠. 화학 내신, 특히 어려워진 개정화학에 최적화된 내신 교재, 컨텐츠로 승부합니다. 그래서 파랭이 개념서 단권화 노트고요. 주황이라고 해서 워크북, 문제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숙제장은 이제 매주 나가는데 올인원이에요. 이 숙제장 하나. 자, 제가 나가는 자료는, 숙제 자료는 주황이와 숙제장 요 두 가지 체제로 나가는데요. 자, 숙제장이 뭐냐면 EBS 내신 수능기출과 자체 제작한 고난이도 문항으로 매주 주제별로 나가는 숙제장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2 실전 모의고사도 있어요. 브론즈, 실버, 골드. 난이도입니다. 브론즈에서 골드로 갈수록 어려워지는 거고요. 시간 안에 해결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 실전에서, 우리 수업에서 정말 실전처럼 시간 부족하게끔 출제하는 경우도 있고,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문제를 조금 더 꽈서 내는 실전 연습에 필요한 최적화된 정말 고퀄리티 모의고사라 보시면 돼요. 실제로 제가 고3 파이널 모의고사 쓰는 문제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학생들은 상당히 어렵기도 할 거고요. 하지만 정말로 시험에 출제될 수 있는 적합한 그런 난이도와 경향을 가진 문항들이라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이게 중요하죠. 우리 학생들 부족한 부분을 메꿔주는 게 중요한 건데 실력 향상은 결국 관리잖아요. 그래서 개별 클리닉과 유튜브 추가 문제풀이가 크게 양대 산맥이고요. 그래서 요거 두 가지는 제가 이따가 이미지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교재 두 개입니다. 파랭이와 주황이, 노랭이 아닙니다. 우리 학생 가끔 착각해서 노랭이라고 하는데 노랭이 아니에요. 파랭이와 주황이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개념서 말씀드릴까요? 자, 결국 이거예요. 시험 잘 보려면 어떻게 될까요? 시험 전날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럼 시험 전날 뭘 봐야 될까요? 화학 시험에서 그 시험 범위 안에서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주제들, 유형들, 그리고 그 유형에 따른 문제풀이 로직들. 아, 이 유형은 이렇게 푸는 거야 라는 로직들을 저한테 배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잘 정리되어 있고, 그 다음에 지엽적인 것들. 우리 내신 또 지엽적인 거 나오지 않습니까? 심화개념도 있고요. 그리고 다른 학생들은 다 쉬운데 나만 어려워. 그럼 그 책에다가 옮겨 적어. 파랭이에 옮겨 적는 거예요, 학생들이. 제가 그런 걸 코칭해줘요. 야, 파랭이 이 부분 옮겨 적어. 그리고 시험 전날에 반드시 이거 1시간밖에 안 걸리니까 1시간 동안 파랭이 봐. 파랭이가 두껍지 않습니다. 아주 얇아요. 그래서 시험 전날에 나한테 필요한 것들로만 이루어져 있는 얇은 책, 단권화 노트라고 합니다. 우리 학생들은 지금부터 고2니까 이제 단권화라는 그런 내용, 공부 방법에 대해서, 스킬에 대해서 아셔야 돼요. 그래서 시험 전날 보기 위한 자기만의 취약 개념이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오답 정리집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학생별로 다 개별적인 단권화가 포함이 되면 이 세상의 유일한 나만의 단권화 노트가 되겠죠. 시험 전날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파랭이라는 것은 이런 개념에서, 이런 관점에서 제작이 되었고 제가 다 만들어 놨으니까 학생들은 여기만 보시면 돼요. 이것만 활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대충 우리 교재 안을 좀 보여드릴게요. 필기는 최소화할 거예요. 그러나 필기를 스스로 함으로써 이해도가 높아지는 그런 개념이나 유형의 경우에는 반드시 필기시킵니다. 필기가 전혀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좀 주요 개념의 경우에 일부러 빈칸으로 제 판서 내용을 필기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최소한의 화학은 계산 과목이 맞지만 최소한의 암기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암기할 수 있는 핵심 포인트 따로 만들어 놨고 그와 관련된 필수 예제를 집어넣은 식으로 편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시험에 나오는 대표 유형들이 있어요. 꼭 나오는 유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유형은 이러한 것이야. 그리고 이걸 풀 때는 이렇게 풀면 돼라는 유형에 따른 문풀 로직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 딱 유형 보자마자 시간 지연 없이 아, 이건 이 로직을 풀면 되겠지라는 그런 목적으로 학생들에게 유형화와 그에 따른 로직을 학생들에게 수업 시간에 가르칩니다. 그래서 특별히 시험에 무조건 나오는 유형별로 이렇게 편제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필기 공간 있고 좀 암기할 것도 제가 좀 강조해서 집어넣고요. 그래서 유형과 로직들이 있고 그것을 어떻게 적용하는지 필수 예제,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예제들이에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대표 유형 및 문풀 로직 정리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워크북은요, 단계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스텝 1 개념 확인. 자, 내신 유형 파악하시고, 그 다음에 수능 문제 한번 풀어봐야겠죠. 그 다음에 내신과 수능 문제들, 그리고 자체 제작한 고난이도 문항, 그리고 사설 문항들 중에서 어려운 문제만 모아놓은 킬러 대비입니다. 킬러 대비. 스텝 4. 자, 고난이도 킬러 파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서술형까지 단계별로 푸는 그런 완성된 완성형 내신 문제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주황이 소개 한번 해드렸고요. 자, 신의 한수라는 타이틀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실버라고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시나요? 그래서 난이도별로 학생들이 상당히 만족해하는 퀄리티, 상당히 퀄리티 좋아요. 그래서 해설도 되게 신경 쓰고 있고요. 저 요걸로 시험 직전에 모의고사 볼 거고요. 모의고사 보고 그에 대한 성취도는 제가 따로 피드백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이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결국에는 학생들은 화학이란 과목을 처음 배우는 시기이기 때문에 내용이 어렵죠. 그래서 제가 아무리 쉬운 방법으로 야 이렇게 풀면 돼라는 로직이나 그런 것들을 알려준다 스킬 같은 것들을 알려주더라도 학생들이 자기 걸로 체화하기에는 이 내신 기간이 너무 짧아요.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들 2년 공부하고 하잖아요. 재수생은 3년 하잖아요. 그래도 어려운 킬러 문제 손이 잘 못 대거든요. 하물며 내신은 뭐 물론 1단원부터 4단원까지 범위가 이렇게 분할이 되어 있긴 하나 그래도 내신 기간 6주, 7주 만에 어려운 걸 체화시켜서 완벽하게 푸는 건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바로 클리닉입니다. 그래서 이게 오픈 카톡창에 이제 반별 카톡창을 만들어요. 학생들에게 이렇게 어머님들한테 문자도 갈 겁니다. 이번 주 클리닉 일정이에요 라고 문자가 가면 신청을 하셔서 클리닉을 하는 것인데, 자, 크게 네 가지 제가 좀 자랑할 만한 거 알려드릴게요. 모두 다 정말로 문제풀이 능력이 뛰어나고 친절한 조교들, 특히 저한테 고1, 고2, 고3, 특히 고2, 고3 때 수업을 들었던 학생들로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저의 문제풀이대로 비슷한 결로 풀어주는 그런 조교진들이에요. 그래서 스카이 서성의 소위 명문대라고 하겠죠. 그래서 명문대 출신들의 상당히 능력이 뛰어난 조교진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송파 과학에서는 아마 최다 타임이 아닐까 싶어요. 클리닉을 엄청 깔거든요. 시험 시작 4주 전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1차, 2차, 3차, 4차, 5차, 보통 평균 5차 클리닉까지 갑니다. 제가 한번 세봤어요. 올해 1학기 중간고사 1단원 양적관계 제일 어렵잖아요. 어려운 파트기도 하고 학생들이 이제 고1에서 처음 올라온 시기가 1학기 중간고사이기 때문에 정말 힘들어하거든요. 그래서 이때 진짜 클리닉 많이 했는데 2시간 정도 하거든요. 총 34개 타임을 깔았고 4주 동안 총 34개 타임을 깔았고 참여한 학생들은 총 226명이 참가를 했어요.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까니까 많이 신청해 주세요. 실력을 급상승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치입니다. 자, 그리고 클리닉은 두 가지예요. 자율 클리닉이 있고 의무 클리닉이 있는데요. 자율 클리닉 말대로 뭐 내가 아무리 잘해도 더 하고 싶어요. 질문 너무 많아요. 그러면 매주 하고 싶은 만큼 신청하시면 되고요. 의무 클리닉은요, 제가 매주 숙제 검사를 합니다. 근데 그냥 검사하는 게 아니에요. 했는지 안 했는지 뿐만 아니라 몇 문제 맞췄는지까지 검사를 해요. 그래서 과제율 미진 또는 숙제를 다 해왔는데 성취도 미진, 그 다음에 또 모의고사를 봤어요. 테스트를 봤는데 역시 기준 점수 미달. 이 세 가지 케이스의 경우에는 제가 어머님들과 학생들에게 의무 클리닉 대상자입니다 라는 문자를 보냅니다. 그러면 반드시 신청하셔야 돼요. 저 요거고, 또 의무 클리닉 신청했는데 와야 되는데 참여하지 않았다. 역시 제재가 가해질 겁니다. 뭐 다음번 클리닉을 참여할 수 없는 그런 불이익을 받는다던가 또 결석했어요라는 공지도 문자도 어머님께 드릴 거고요. 아, 근데 또 클리닉이요, 두 가지로 나눠서 해요. 이원합니다. 의외로 학생들이요, 온라인 클리닉을 선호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그래서 대면 클리닉과 온라인 줌으로 이제 온라인 클리닉을 하고요. 대면 클리닉은 로고스 학원 재원생들만 전용으로 쓸 수 있는 로고스 스터디 카페에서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요걸 통해서 우리 학생들 많이 누렸으면 좋겠어요. 정말 좋은 기회거든요. 우리 조교진들이나 저도 직접 참여를 하고요. 얼마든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1대1 질의응답 진짜 열심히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셔서 질문 많이 만들어 오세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수업 시간 안에 모든 문제를 또 해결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요, 1년 내내 합니다. 우리 질문지도 학생들한테 걷어서 우리 학생들이 공통적으로 어려워하는 문제들, 수업 시간 해결하지 못한 것들을 아이패드 전자칠판으로 녹화를 해요. 그래서 유튜브 링크를 올리고요. 역시 아까 보여드렸던 오픈 카톡창에 링크를 올립니다. 그리고 몇 번째, 몇 번째, 몇 번째 수업 때 무슨 번호, 몇 번, 몇 번, 몇 번을 풀었다는 목록을 정리를 하면 학생들은 되게 편의성이 좋죠. 딱 보자마자 나한테 필요한 것만 찾아서 링크 타고 돌아와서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물론 기본적으로 기본 수업 영상도 매주 링크로 우리 오픈 카톡창에 올릴 테니까요. 필요한 부분만 복습용으로 찾아보실 수 있게 하는 그런 시스템도 활성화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제가 직보 수업은 조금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면 직보 수업이 진짜 중요해요. 빠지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저는 직보 수업이 따로 있어요. 1시간 반에서 길면 2시간 정도 직보 수업을 하고 직보 수업 자료집이 나갑니다. 듣기만 해도 10점이 오를 수 있는 수업이에요. 무조건 들으셔야 돼요. 자, 여기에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정규 수업 안에 해결하지 못했던 어떤 지엽적인 거 있잖아요. 제가 이제 학교 학생들 필기나 교과서나 프린트 걷어서 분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지엽적인 거. 학교별 직보거든요. 그래서 그 학교별 지엽적인 내용 또는 심화 개념, 학생들이 정말 어려워하는 문항들, 그런 유형들, 이런 것들을 제가 시험 전날에 꼭 보게 해야 하니까 이것까지 이제 수업을 듣게 되면 학생들이 이제 더 이상 구멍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점수를 대폭 상승시킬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직보 수업이니까 요 직보 수업도 기대해 주세요.
그 다음에 1대1 개별 시험지 분석. 요거는 학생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1년에 한 번만 진행이 되는데 시험이 끝났어요. 시험이 끝나면 지금 여기 6월 모평이라 나오는데 고3처럼 고2도 똑같이 합니다. 틀린 문항 번호와 틀린 이유를 적게 해요. 그리고 학생들 한 명 한 명 시험 끝난 뒤에 1대1로 진실의 방으로 부릅니다. 왜냐하면 이걸 하지 않으면 학생들은 이번 시험에서 본인이 부족했는지 무엇인지 그 인지하지 못한 채로 그냥 넘어가 버리게 되고, 대부분 그렇잖아요. 그냥 시험지 버리잖아요. 그럼 뭐예요? 발전할 기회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1대1로 상담이 아닙니다. 같이 논의하는 거예요. 뭐가 부족했던 것 같은데? 다음번에 이거 꼭 개선시키자. 실수가 왜 이렇게 많지? 자, 실수한 요인이 뭘까? 제가 막 물어봐요. 그래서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까지 제가 코칭을 하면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되게 진지하게 받아들입니다. 특히 감수성이 예민한 남학생들의 경우에는 눈물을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되게 진지한 자리고 반성의 장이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정말 신경 써서 하는 작업이다 라는 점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연간 로드맵 1년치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겨울학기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1학기 중간과 2학기 기말 역시 4번의 내신 파트죠. 파랭이 주황이로 진행하는 내신 프로그램이고요. 겨울방학에는 1, 2, 4단원만 진행을 합니다. 9회 특강으로 진행할 거 3단원 안 할 거예요. 3단원은 내신 때 처음 들어도 고득점 맞을 수 있게 해드릴게요. 3단원은 겨울방학이나 여름방학 때 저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1단원, 2단원, 4단원 겨울방학 집중하고요. 이 세 개의 단원에 있는 모든 내용을 하는 거 아닙니다. 소단원에서 정말 쉬운 거, 내신 때도 되는 거 다 뺄 거예요. 시간이 없거든요. 9주간에 모든 화학을 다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정말로 학생들한테 필요한 주제, 어려운 주제들만 골라서 문제풀이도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1, 2, 4단원만 진행하고 프리파랭이라는 겨울학기 전용 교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방학 때는요, 역시 중요한 거 중화반응 쪽 4단원이 어렵죠. 개정되고 나서 4단원이 진짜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4단원 킬러 주제, 특히 뭐 pH나 중화반응 위주로 스포일러라는 자체 여름방학 전용 교재를 이용해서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준비한 모든 내용 클립은 여기까지고요. 자, 마지막으로 로고스 학원에서만 열리는 예비고2 겨울학기 시간표 말씀드릴게요. 총 3개 반이 있고요. 이렇게 진행된다. 방이 로고스는 보인고 전용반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그래요. 지금 이제 고2 학생들이 새롭게 개정됨으로써 화학을 많이 어려워한다는 걸 알고 있고요. 고3 학생들도 어려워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예비 고2 학생들 결국 겨울학기가 중요한데 정말 쉽게 화학을 처음 배운다고 가정하고 정말 쉽고 꼼꼼하게 그리고 실력이 성장할 수 있게 반드시 만들 겁니다. 겨울학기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겨울학기에 보내주시면 우리 학생들 잘 케어할 거고 우리 학생들도요 재밌게 한번 해봅시다. 좀 어려웠던 화학이 풀리기 시작하는 순간 재밌어지거든요. 그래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수업, 실력이 점점 늘어난다, 점점 올라간다는 걸 느낄 수 있는 수업, 그리고 똑 부러지는 수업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겨울학기 힘들겠지만 우리 어렵겠지만 정말 즐겁게 화학 수업 같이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로고스 화학 강사 이혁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